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동 조건이 안 좋으면 다 자살을 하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좀 뭐냐 하면은 어떤 그 즐거움이라든지 그 재미라든지 이런 걸 뭐 추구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사람이 살면 힘드니까 그런 것도 필요하고 또 하나님이 그거를 막지도 않으셨고 우리에게 즐길 수 있는 건 많이 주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예수 믿으면 뭐 인생 다 망치는 거 아니냐, 다 아무것도 못 즐기냐는데 그 천만의 말씀이에요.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지나치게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 있어요. 그냥 자나깨나 쾌락, 해가 떠도 쾌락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죠. 근데 실제로 보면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적당히 즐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극단적으로 이제 쾌락을 추구하게 돼요. 왜냐? 인생의 목적이 없어요. 아까 얘기한 가출하는 청소년들과 똑같아요. 걔들은 인생의 목적이 없으니까 하루 종일 하는 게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하냐. 그러다 보니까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바람직한 방향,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녀가 교제한다. 그 교제하는 건 뭐가 나쁘겠어요. 근데 그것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당연히 뭐냐? 기피되고, 기피되다 보면 이제 아이들이 막 그냥 성관계하고 그런 식이 된다고요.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담배 피우고 술 마시고 그리고 도둑질하고 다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걸 추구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결국. 근데 그게 한계가 있잖아요. 어느 순간 되면 이제 그걸 더 이상 추구할 수 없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같은 데서는 마약도 하게 되고 그런 거예요. 그 마약을 왜 하냐 생각했지만 즐기다가 즐기다가 안 되니까 이제 결국 마약을 하는 거고. 우리 동성애도 그렇죠. 동성애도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선천적 동성애자하고 이제 후천적 동성애자들. 선천적 동성애자들은 그건 장애인이죠. 근데 후천적 동성애자들은 뭐냐? 이성애를 하다 하다 즐기니까 안 되니까 이제 동성애로 빠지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 심지어 수간이라 그래서 동물들하고 하고. 그렇게 돼요. 그런 사회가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겠네요. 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했냐? 길은 있냐? 있다. 누구냐? 생명의 근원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라는 게, 이 기독교라는 게 그게 사람을 삶을 절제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하고는 깊이 사귀지 말라. 성도로서의 교제는 괜찮겠죠. 서로 이제 신앙적으로 권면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이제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린다는 거, 그런 교제 얼마든지 좋지만 지나치게 깊어져 가지고 따로 만나서 정기적으로 시간을 보낸다든지, 뭐 그게 뭐 성경 공부나 그런 거가 아니라 그냥 인간적인 만남을 가져요. 근데 뭐 어쩌다 한번 밥 먹고 뭐 재밌는 얘기 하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그게 계속 정기적으로 이어져. 그러더니 그러다 보면 이제 정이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점점 이제 뭐 스킨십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곤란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안 해도 얼마든지 된단 말이죠. 그런 거 절제를 시켜야 돼요. 근데 절제 안 하면 이제 계속 이제 결국 바람이 돼요. 그리고 바람에 한번 빠지게 되면은 계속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마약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즐거움을 절제하게 되면 일상적인 즐거움이 즐거움이 돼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외식을 거의 안 하거든요. 밖에서 식사하는 법이 거의 없어요. 근데 어쩌다 식사를 해요. 외식을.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짜장면 한 그릇만 먹어도 그렇게 맛있어. 근데 옛날에 그렇지 않은 적이 있어요. 매일같이 외식을, 부득이하게 외식을 한 적이 있어요. 나중에 외식을 해도 하나도 맛이 없어. 맛있는지도 모르겠어. 그러면 이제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어 하게 된다고. 그러게 된다고요. 근데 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뭐 외식을 아예 안 할 수는 없겠지만 거기다 너무 목숨 걸게 되면 그렇게 된다고요. 계속 이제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 하면은. 근데 그 식사야 그래도 뭐 그렇다고 쳐요. 근데 다른 것에서 그렇게 되게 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남녀 관계 같은 데서 지나치게 어떤 즐거움을 추구하다 보면은 그렇게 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그게 무슨 레크레이션처럼 하더라고 보니까 영화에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여자랑 어떤 남자랑 어떤 업무상으로 자주 만나게 되면 그게 영화니까 그렇다고 난 믿고 싶지만은 뭐 이제 옛날에 그 영화에서 그랬어요. 그 남자가 우리 좀 즐기자 그러니까 난 못하겠다. 아, 왜 못 즐기느냐, 다 하는데. 그걸 보면서 놀랬어 내가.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 게 무슨 삶의 일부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조사해보면 기독교 신자 중에 20%만이 배우자 외에 다른 여자 이성과 성관계하는 게 죄라고 하는 사람이 20몇 프로밖에 안 돼요. 나머지 70몇 프로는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일반 사람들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자들이에요. 그 일반 사람까지 다 하면 얼마나 많겠어요. 그 왜 그러겠어요? 자꾸 추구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근데 절제를 하면서 하게 되면은 성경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자가 생리를 하면 성관계를 하지 말라든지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절제를 하게 되면 어때요? 그 아내와 남편의 성관계도 굉장히 행복할 수 있단 말이죠. 그 야동 같은 거 보지 말고. 야동 보면 자극적이잖아요. 그럼 그대로 따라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상대가 안 해줘. 그럼 이제 딴 데 가서 어떻게 해볼까 이런 생각이 난단 말이야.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즐거움에 빠져버리고. 그러니까 자꾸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했는데 그게 무슨 굉장한 규제 같지만 그거를 잘 지키면은 즐거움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즐거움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내가 외식을 안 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외식을 한번 하면 그렇게 좋은 거야. 짜장면 한 그릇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런 걸 이제 <coughs> 그렇게 살면, 사회 전체가 살면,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목적의식이라는 거죠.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목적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왜 사는지.
<coughs> 그냥 오늘 하루 즐기자 그렇게 살지 않아요. 아, 전도라도 해야지 않냐. 내가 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되지 않냐. 아니요. 내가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 섬겨야 되지 않냐. 그렇게 하면 내가 남을 섬기는데 절제를 안 해요? 내가 누가 뭐라고 한다 그래서 화를 낼 수 있어요? 내가 전도를 하고 싶은데 저 사람이 뭐라고 한다 화를 내면 전도가 되겠어요? 같이 싸우면 누가 기독교 믿겠어요? 야, 그리고 나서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야, 니나 잘 믿어라. 그냥 당연히 절제를 하게 된다고. 성질 안 내고 섬기게 되고. 그러면 칭찬 받잖아요. <coughs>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살다가 이제 좋은 시간이 있으면 그게 너무 행복한 거야. 근데 맨날 좋은 것만 찾다 보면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평범한 게 돼버려요. 그럼 일상적인 삶이 지겨워지는 거죠. 그래갖고 5년 후에 뭐 연휴가 언제더라 이거다 따지고 앉아있고. <coughs> 일본 말에 이런 게 있어요. 일본에. 지나치게 다 이루어진 꿈은 꿈이 아니라 악몽이라고. 왜냐, 완벽하게 모든 게 이루어지면 더 이상 나갈 게 없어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밥도 그러잖아요. 요새는 그런 말 안 하지만 배가 좀 고플랑 말라 조금만 더 먹었으면 좋겠다 이럴 때 숟가락을 놓는 게 좋다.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게 좋은 거다. 근데 무슨 꿈도 마찬가지예요. 아쉬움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사람이 좀 배가, 그러니까 히딩크 감독처럼 아직 배가 고프면 내가 살아갈 의욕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어도 3일 굶었다고 생각해봐요. 3일 굶으면은 쉰밥 줘도 맛있어요. 근데 매일 배 터지게 먹고 살면 뭐 맛있는 것도 맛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 조금 배고픈 상태를 유지하라. 그러면은 내가 평범한 음식을 먹어도 배가 부르다. 아, 맛이 있단 말이야. 그럼 행복하단 말이야. 어차피 100만 원짜리 음식 먹고 행복한 거나 1,000원짜리 컵라면 먹고 행복한 거나 행복하면 그만이 아니에요. 근데 가성비가 없는 게 좋아요. 1,000원짜리가 훨씬 낫잖아요. 그렇게 살다가 내가 어쩌다 뭐 재수 와서 100만 원짜리 먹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야, 이게 천국이구나. 근데 맨날 100만 원짜리 음식 먹어봐요. 그게 음식이 맛있겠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절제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성경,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 가지 가르침을 하잖아요. 그게 다 절제고 규제거든요. 간단하게 말하면 쾌락주의에 빠지지 말고 내가 이 주님이 주신 사명을 하기 위해서 내 삶을 절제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운동장에서 다름질을 치는 사람은 그 면류관을 위해서 나를 절제한다. 운동선수가 절제 안 하면 어떻게 금메달을 땁니까? 그러면서 썩어갈 면류관을 위해서도 절제하는데 썩지 않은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가 절제하지 않을 수 있느냐. 그래야 되는데 다 만족시켜버려. 그러면 공허해. 그러니까 또 다른 걸 추구해. 또 공허해. 맨날 공허한 거야. 맨날 공허한 거야. 근데 조금 배가 고파. 조금 배가 고프니까 평상시의 삶에서 그냥 식사, 그냥 한 끼의 식사가 너무 맛있는 거야. 저는 그렇게 먹어요. 그렇게 살기 때문에 식사 한번 하는 게 그렇게 좋아. 매일 먹는 거지만 질리질 않아. 그렇게 먹고 사니까. 그래서 나가서 먹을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먹는 걸 너무 맛있으니까. 이해가 안 가죠. 근데 돼요. 왜냐? 평소에 거친 음식만 먹으니까. 근데 그 거친 음식이 맛있어지는 거야. 왜냐? 배가 고프니까. 그 음식만 먹으니까 내 입맛 수준은 거기에 멈춰지는 거야. 그런데 어쩌다 가끔 좀 나가 사 먹거나 그러면은 아, 그렇게 좋아. 야, 너무 맛있다. 그렇게 느낀다. 그러니까 나는 모든 행복을 음식들 비싼 거 먹는 분들보다 훨씬 나는 음식을 잘 즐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욕망에 제한을 두지 않으면 그렇게 그걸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길이여 생명이 되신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탈출구를 찾아야 됩니다. 예수님 뭐라 하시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면서 근데 거기에만 집중을 하시면 안 돼. 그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지기 쉽다. 여기 별로 신경 안 쓸 거야. 앞에만 신경 쓸 거야. 나도 그랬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여기 주목을 했어요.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내게 와라. 내가 편히 쉬게 하니까 나는 예수님이 다 짐을 가져간 줄 알았어. 근데 뒤에 뭐야? 이 짐을 지라고 내 짐을 지라고 하잖아. 이게 뭐야? 생각했더니 그거예요. 앞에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의 그 짐은 세상적인 짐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늘 걱정하고 요새는 그 걱정이 아니죠. 막 욕망을 계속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번뇌가 되는가, 고민이 되는가, 걱정이 되는가. 그걸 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까지는 그래 자연스럽게 되는데 그 이상하게 되면은 하기 어려워져. 왜냐? 다 부자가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화가 나는 거야. 내가 왜 이걸 못하나. 남들은 하는데 내 옆에 옆집 사람은 하는데 그 사람은 연봉 1억이야. 나는 연봉이 4천밖에 안 돼. 그 못해. 그럼 똑같이 하려고 그래. 그럼 얼마나 화가 나겠어. 그러니까 불행한 거야. 근데 예수님의 짐은 뭐냐면 그런 거 다 내려놓고 다 버리고 예수님 말하는 거 뭐야? 바로 그 절제와 섬김 이런 것을 내가 짊어지는 거예요. 그런 것은 부담이 안 된단 말이에요. 절제하니까 아까 얘기대로 내가 평소에 별로 화려하진 음식을 먹고 사니까 어쩌다 먹는 그 비싼 음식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리고 배우자와의 성관계 같은 경우에도 맨날 그것만 밝혀. 오늘도 하자, 내일도 하자. 지겨워지는 거야. 나중에 그 재미가 없어. 근데 뭐 생리 때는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시해 주잖아 하나님이. 그러니까 절제하라는 거죠. 거기에 막 모든 걸 집중하지 말고. 그러니까 막 절제하고 절제하다가 드디어 그냥 아 오늘 못하면 난 죽을지도 모른다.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딱 하면 얼마나 기쁘겠어.
너무너무 기다렸다. 아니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 신기한 게 어떻게 애인하고 맨날 만나냐 이거죠. 나도 신기해. 어떻게 맨날 만나. 맨날 만나니까 지겨워지지. 그러니까 얼마 안 돼서 또 헤어지고 또 또 갈아치고. 그리고 결혼하면 이미 뭐 완전히 이거는 한 30년 산 부부 같아. 완전히 그 재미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지 말고 내가 그래서 젊은 애들한테 그랬어요. 이 학생들한테. 그 애인을 만나고 싶으면은 네가 그 사람이 너무 그리워가지고 네 눈에서 눈물이 막 날 것 같을 때 만나라. 그거 얼마나 기쁘겠냐고. 응? 내 눈에서 막 너무 그리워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 사람 생각하면 막 눈물이 질질 나는 거야. 그리우면 그렇게 되잖아요. 그 정도 했으면 만나라 이거야. 그러면 그냥 만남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다른 건 다 필요 없는 거야. 근데 맨날 만나니까 만나도 감격이 없어. 없으니까 이상한 짓거리 하는 거야. 무슨 성관계를 동영상 찍어가지고 돌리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개짓을 하고 있는 거야. 너무 자극에 쩔어가지고. 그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것으로 그런 짐을 내려놓으라. 그리고 온유와 절제와 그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이 삶이 자체가 다 기쁨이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밥 한 끼 먹는 것도 감사야. 하, 배가 고파. 그러니까 먹어. 그러니까 그 음식이 그냥 입에 쏙쏙 들어가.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늘 배고픈 상태다. 배고픈 상태니까 뭐냐? 그냥 음식이 들어가도 배가 행복한 거야. 그러면 범사가 다 기쁜 거야. 근데 자꾸 새로운 걸 추구하고 자꾸 욕구를 확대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그 욕구를 추구하기 위해서 더 많은 짐을 짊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나중에 힘들어서 학학다니까 아, 왜 인생은 이렇게 힘든가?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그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진리가 자유롭게 해라. 이런 원리를 아시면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먼저 그 일을 구하라 먼저 구하라는 거는 무슨 우리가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추구함으로써 세상의 그 짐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행복할 거 아니야. 우리가 얼마나 자유로워져요. 염려도 줄어들고. 그게 아니니까 자꾸 염려가 생기고 짐이 계속 늘어나고. 그래서 생명이 결론을 내리겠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게 되면 우리 삶은 너무너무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나는요, 어떤 분은 저기 뭐 천국에 없으면 내가 왜 예수를 믿겠냐 그러는데 나는 절대로 생각하잖아요. 내가 죽어서 만약 천국도 없고 지옥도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나는 뭐 그렇게 되면 이제 모르겠지만 그때 만약에 누가 나를 깨워가지고 너 어때? 너 예수 믿는 거 후회하지? 어? 야, 그동안 하고 싶은 거 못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힘들냐 그러면 아니, 나는 너무 행복했는데. 왜냐? 예수님이 내 짐을 짊어지고 주고 나는 예수님이 주는 가벼운 짐을 짊어지고 살았거든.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남들은 막 죽겠다 뭐 어쩌고 하지만 나는 그렇게 안 살고 늘 감사하고 늘 기쁨으로 살았어. 그것만 하나라도 내 인생은 너무 행복한 거야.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서 만약 천국 지옥이 없다 해도 난 예수님 믿을 거야. 그 기쁨을 왜 희생해? 농담 아니에요. 그렇게 살다가 천국 가면 이거야말로 정말 최고 아닙니까? 근데 맨날 힘들다 괴롭다 그래도 천국 가야지 하면서 믿다가 천국 가면 물론 가니까 좋긴 하겠지만 그 삶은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천국 가려고 믿지 마세요, 여러분. 천국은 당연히 가는 거고 우리는 뭐 당연히 가야 되는 거고 이미 예수 믿고 세례 받았을 침례 받았을 때 우리는 천국행이 미약한 거니까 그 나머지 삶은 어떻게 하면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기쁨으로 누리고 살거냐, 이거를 궁리하셔야지. 그 천국만 바라면서 살면 <laughs> 인생이 뭐가 되겠어요. 그렇다고 세상으로 나가지 마시고 안 나가도 충분히 살아요. 재밌어요. 절제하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은 맛있는 게 맛있는 것 같지 않지만 어쩌다 한번 먹으면 너무 좋다고. 세상의 즐거움이라는 걸 즐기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걸 절제하다 어쩌다 한번 즐겨요. 그러면 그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되게 행복하다고요. 그러면 그게 탐하진 않을 거예요. 그걸 막 이상한 방법으로 막 변태적으로 추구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건전하게 그냥 즐길 거 아니에요. 그럼 죄도 안 짓죠, 당연히. 그렇죠? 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해방된 삶, 그게 해방된 삶이에요. 죄에서 자유로운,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능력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것이 그 주님 보혈의 진정한 해방이 아닐까. 그런 해방이 된 삶을 살기를 제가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 힘들고 괴로울 것 같지만 그 괴로움과 힘듦은 잠깐이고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세상성에 빠져 사니까 그 행복, 기쁨과 즐거움이, 기쁨이 즐거움이 아니라 너무 당연시 돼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더 큰 자극을 발휘키고 근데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좌절감에 빠지고 그래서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절제를 하고 온유하고 그렇게 살면은 우리의 모든 삶이 기쁨이 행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와 같은 예수 안에서 자유를 이룸으로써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시고 그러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 보시면 저 천국에서 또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살아서도 천국, 죽어서도 천국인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봬요.